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에요. 지금 잡지를 보다가 너무나도 멋진 인제군 그 유명한 자작나무 숲이 나와서 읽어드릴게요. 사진만 봐도 너무너무 멋있어서 당장 가고 싶어지는 곳이죠. 워낙 유명해서 다녀오신 분들 많으시겠지만 저처럼 아직 안 가보신 분들 일단 눈으로 호강하시고 귀로 대리만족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제목은 자작나무가 속삭이는 이야기 들어보셨어요? 강원 인제군 원대리 속삭이는 자작나무 숲은 사계절 중 겨울에 가장 아름답다. 하얀 눈과 어우러진 하얀 나무들이 순백의 세상을 선사한다. 그저 아름답기만 한 것은 아니다. 꼿꼿한 기개로 춥고 시린 겨울을 난다. 번잡한 세상을 뒤로하고 자작나무가 들려주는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고 싶어 속삭이는 자작나무 숲으로 갔다. 이곳은 한국관광백선, 대한민국 100대 명품 숲뿐 아니라 문화체육관광부가 선정한 지역문화매력 백선, 로컬 100중 지역문화유산에 선정된 곳이기도 하다. 인제의 간판 스타가 된 자작나무 숲. 인제읍 원대봉 해발 800여 미터 능선엔 수령 20년 이상의 훤칠한 자작나무들이 산을 빼곡하게 채우고 있다. 원대리 자작나무 숲으로 불리기도 하는 속삭이는 자작나무 숲이다. 이국적이고 동화적인 풍광을 보기 위해 한 해 30만 명이 찾는 인제 여행의 간판 스타다. MZ세대의 누리소통망에서는 겨울 인생사진 성지로 등산 초보인 등린이, 즉 등산 플러스 어린이들 사이에선 겨울 산행 명소로 인기를 모은다. 속삭이는 자작나무 숲이 흥행하며 전국 각지에 자작나무 숲이 생겨났지만 자작나무 숲을 논할 때 명불허전으로 꼽는 곳은 역시 이곳 속삭이는 자작나무 숲이다. 속삭이는 자작나무 숲은 화전과 솔잎 혹파리떼로 황폐해졌던 소나무 숲 산자락에 산림청이 소나무를 베어내고 자작나무 69만 그루를 인공조림하며 시작됐다. 세월이 흘러 키 작은 자작나무 묘목들이 20m가 넘게 자라며 숲을 이뤘고 유아숲 체험장이 들어서며 세상에 널리 알려지기 시작했다. 전체 138만 제곱미터 중 명품 숲에 속하는 속삭이는 자작나무 숲 구역만 6만 제곱미터 규모에 달한다.
아이젠 착용하고 1시간 산행. 속삭이는 자작나무 숲은 단언컨대 겨울에 가봐야 진가를 알 수 있다. 7개의 탐방로 중 겨울에는 안전을 위해 원정 임도 코스 하나만 개방하는 경우가 많다. 원정 임도는 3km가량 이어지는데 길도 넓고 완만한 오르막 구간이지만 눈이 쌓이면 아이젠 없이는 걷기 힘들다. 착용하지 않을 경우 입장조차 하지 못한다. 미처 준비하지 못한 이들을 위해 주차장 탐방 안내소 부근 상점에서 대여해 준다. 주차장이 해발 500m에 자리 잡고 있으나 입구에서 목적지인 속삭이는 자작나무 숲까지 체력에 따라 1시간에서 1시간 30분 정도 걸린다. 쉬엄쉬엄 뒤돌아 전망을 감상하고 동행한 이들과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며 오르다 보면 어느새 정상부에 닿는다. 오르락 내리락 길이 끝날 즈음 숨을 고르라는 듯 평지가 나타난다. 터벅터벅 걷다 보면 소나무, 참나무 일색이던 주변으로 별안간 새하얀 숲이 눈앞에 펼쳐진다. 이때쯤 탐방객들 사이에선 감탄과 환호가 터진다. 이국적 풍광 품은 인생 사진 성지. 눈 덮인 숲에 새하얀 수피를 드러내며 빼곡하게 도열한 자작나무 숲 사이로는 탐방로와 샛길이 촘촘하게 이어진다. 탐방객들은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잃어버렸던 동심을 되찾은 듯 저마다 자작나무에 기대거나 껴안고 기념사진을 남기느라 여념이 없다. 특히 인디언 집 앞에 줄이 길다. 인디언 집은 유아숲 체험장 시설 중 하나로 조성한 곳인데 뜻밖의 속삭이는 자작나무 숲의 대표 포토존이 됐다. 나무 껍질이 희고 얇은 자작나무는 탈 때 소리가 자작자작 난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으로 알려져 있다. 한대성 기후에서 잘 자라는 나무이다 보니 북유럽이나 러시아, 캐나다 등지에 분포하고 우리나라에선 강원, 경북 산간 등 고산 지역에서 볼 수 있다. 전망대에 서서 군락을 내려다보는 풍경도 색다르지만 숲 사이로 난 탐방로를 걸어보길 추천한다. 자작나무를 최대한 살려낸 탐방로에선 자작나무를 더욱 가까이에서 관찰할 수 있다. 손을 뻗어 자작나무를 만져보면 수피가 살갗처럼 부드럽기만 하다. 겨울바람에도 요동 없이 맨살로 숲을 지키는 자작나무에선 꼿꼿한 기개가 느껴진다. 장가지만 떨궈낼 뿐 긴 세월 바람 불면 바람 부는 대로 몸을 살짝 흔들며 그저 하늘을 향해 웃자라온 나무다.
어느 쪽으로 고개를 돌려도 하얀 자작나무와 파란 하늘의 대비가 안구 정화를 시켜준다. 하산하기 아쉬워 한참을 숲에서 서성이기 쉬우나 금세 해가 지니 서두르는 게 좋다. 동절기 개방 시간은 오후 5시까지다. 눈이 오거나 얼음이 얼면 통제할 수 있으니 탐방 전에 미리 문의하고 방문할 것. 자작나무 쿠키와 막국수는 필수 코스. 속삭이는 자작나무 숲을 원 없이 감상한 후 꽁꽁 언 몸을 녹일 곳을 찾는다면 입구에 있는 카페와 식당을 눈여겨보자. 카페 자작나무 숲의 투데이는 주인이 개발한 자작나무 모양의 자작나무 쿠키가 유명하다. 하늘 내린 인제에서 생산한 유기농 약선차인 황제차와 황호차, 쌍화차 등을 맛보면 온몸이 노곤해진다. 속삭이는 자작나무 숲만큼이나 유명한 맛집도 있다. 옛날 원대 막국수는 1978년 개업해 3대째 이어온 막국수 전문점이다. 구수한 메밀향이 느껴지는 막국수도 맛있지만 곰배령 곰취를 곁들인 곰취 수육과 꿀 조합이다. 강원 토속 음식인 옹심이 칼국수나 감자전, 메밀전병 등 선택지도 다양한 편이다. 추위에 떨어 뜨끈뜨끈한 온천에 몸을 푹 담그고 싶을 땐 필레 게르마늄 온천을 추천한다. 시설은 아담하나 게르마늄 중탄산수를 사용하고 설경이 내다보이는 노천탕을 품고 있어 일부러 찾는 이들이 많다. 가는 길에 필레 약수터와 캠핑장, 청국장 등을 파는 식당이 이어져 코스로 묶어볼 만하다. 네, 이상입니다. 아래에 나와 있는 춘천 감자빵. 오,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 읽어볼까요? 또 다른 로컬 100 춘천 감자빵. 강원 내 지역 문화유산, 문화공간, 축제 등과 함께 춘천 감자빵도 로컬 100 지역 문화상품 브랜드에 선정됐다. 감자빵은 2018년 신북읍의 문을 연 춘천의 카페 감자밭에서 직접 생산한 감자로 만든 감자 모양의 빵이다. 30대 청년 농부가 매년 버려지는 감자가 아까워 빵을 만들게 됐다는 뒷이야기가 누리소통망을 통해 퍼지면서 감자빵은 춘천의 명물로, 감자밭을 품은 카페는 명소로 떠올랐다. 감자빵은 밀가루 대신 쌀가루로 반죽해 겉은 쫄깃하고 속은 으깨서 구운 감자로 가득 차 있어 고소한 게 특징이다. 한 해 팔리는 감자빵만 720만 개, 연간 매출액은 200억 원에 달한다. 와우, 엄청나네요.
네, 이 멋진 사진과 글을 쓴 분은 공감이라는 잡지의 박근희 개건 기자였어요. 와, 정말 멋있네요. 특히 여기 아래 사진 보이시죠? 노천탕. 와, 정말 당장 가보고 싶어집니다. 자, 여러분도 저처럼 안 가보신 분들 인제 자작나무 숲, 속삭이는 자작나무 숲 여행 계획을 세워보시죠. 지금까지 멋진 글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